노 전 대통령은 자신으로 인해 여러 사람이 고통을 받았다고 했다. 주변 사람들에게 미안함을 감추지 못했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.
중으로 아마 결론을 내야죠. 준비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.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는 참 굉장히 마음이 약하고 배려심이 강하고 굉장히 여린 분이신데, 그런 성격으로 보면 그 정도의 힘든 고초를 겪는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그렇게 자신에 대해서 유지했던 그런 강단이나 그런 강인함을 유지하기는 아마 힘든 성격이실 겁니다.
그는 이런 결심을 운명이다 라고 짧게 정리했다.
제가 2002년도에 책 만들면서 인터뷰했을 때 대통령이 되시면 굉장히 인간적으로는 불행할 수 있는데 왜 되시려고 그러냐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. 네, 그때 대답이 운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. 운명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마지막 남기신 글도 예, 운명이다 그렇게 돼 있어서 뭐 그게 그분의 운명이었나 보다 그렇게.
노무현 전 대통령은 그렇게 유명을 달리했다. 그리고 그의 사람들은 남았다.
경호관 얘기가 담배 있냐고 물어보셨다는데 담배를 한 대 피우고 가셨으면 <laughs> 좋았을 것 같아요. 제가 있었으면 담배 한 가지 드렸을 텐데 그런 생각 들죠.
좀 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?
아니요. 하여튼 죄송해요.
끝내 자기를 던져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을 뭔가 막기 위해서 제가 다른 노력을 했어야, 뭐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이 죄스러워.